야호! 야호! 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자, 그아, 그아. 그아, 그아. 자, 다들 오늘도 별탈 없는 하루를 보내시고 계십니까? 그러나도 아침에 눈을 떴습니다. 별탈 없이. 그러면 만족하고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제가 촬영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촬영 다 해놓고 확인을 했는데 글쎄 마이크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해서 녹음이 안 됐더라고요. 영상은 촬영됐는데 말하는 게 녹음이 안 돼서 다시 찍습니다. 그래서 했던 말 또 하기 싫어서 그냥 간단하게 하고 말려고요. 쓰레기 이미 하나 주웠어. 그랬으면 됐지. 통영 날씨가 좋습니다. 오늘 지금 겨울이 조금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약간 내려오는 그런 느낌. <laughs> 아까 촬영하기 전에는 바람이 안 부는데 지금 바람이 싹 불거든요. 그런데 막 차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약간 시원하다. 요 정도는 딱 괜찮다. 태양이 따뜻해서 괜찮은 느낌이다. 그냥 바람을 맞고 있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시원하고 파도 소리 들리고 따뜻한 햇빛이 이렇게 막, 예, 눈을 감고 있는데 눈 감아도 그냥 막 환해서 주황색이 햇빛이 막 이렇게 동공을 때리는 거예요. 다다다다다다 따뜻하게 따뜻한 햇살이 느껴집니다. 그렇지. 갑자기 막 허기지네요. 떠들었다가 두 번 떠들려고 하니까 허기지네요. 제가 이럴 줄 알고 간식도 갖고 왔습니다. 아, 찬바람 쐬서 그런지 막 콧물도 나고, 아우, 코를 한번 풀어야겠다. 자, 다들 별일 없는 하루 보내시고 계십니까? 그러나는 그냥 또 여전히 쓰레기 주우러 왔습니다. 아니, 쓰레기 하나 주워놨습니다. 이거 아까 지금 재촬영하는 거라서 다시 안 주려고. <laughs> 굳이 뭐 또 찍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서.
지금 여기서 보입니까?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이 각도가 되나? 하여튼 요 어디 좀 저기 막 떠다니는 엄청 조그만 거 막 떠다니는 거 있죠. 플라스틱, 페트병. 야, 저거 보고 있으니까 막 답답하다. <laughs> 근데 오늘 쓰레기가 많이 떠밀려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많이 안 줍고 조금만 주우면 될 것 같아요. 있는 만큼만 줍자. 무리하지 말고. 욕심 부릴 필요 없다. 그래서 제가 인간관계에서 한 번씩 그런 걸 느끼거든요. 욕심. 어떤 일을 할 때 욕심을 부리잖아. 근데 그 욕심을 부려서 항상 일을 그르치거나 화를 내거나 서로 다툼이 생기지 않나 싶습니다. 또 욕심 많은 사람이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성격도 급해. 화도 잘 내. <laughs> 아닌 사람도 있겠죠. 근데 대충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성격도 느긋하고 막 큰 욕심이 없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그런 사람이랑 저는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있어서 욕심이 좀 많은 사람이랑 욕심이 많은 사람, 성격 급한 사람들, 화를 잘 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하고는 제가 잘 안 맞더라고요. 제 성향이랑 안 맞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랑 빨리빨리 이제 쓰레기 버리듯이 그냥 막 갖다 버리죠. 인간관계. 20대, 30대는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받아주고 같이 이제 다니고 그랬었는데, 사람은 이제 근본, 본성이 있나 봐. 거기에서 그렇게 크게 바뀌지 않아. 약간 좋아졌다 싶다가도 또 그래. 계속 그래. <laughs> 그리고 평소에는 잘 모르는데 약간 무슨 일이 있을 때, 그냥 잔잔할 때는 몰라. 아무 일 없고 잔잔할 때는 몰라. 근데 무슨 일 있을 때 그렇게 막 성격이 급하게 변하고 화를 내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런 사람하고 그래서 제가 잘 안 나요. 빨리빨리 정리하고. <clears throat> 그렇다고 뭐 그 사람 싫어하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저랑 성향이 안 맞을 뿐이에요. 저는 느긋하고 이제 가만히 있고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성향이 안 맞으니까 이제 같이 안 다니는 거죠. 더 이상 안 친해지고 뭐 그냥 대면대면 하는 거죠.
제가 직장인이 아니고 개인 사업자고 사업자라서 좀 가능한 것 같고, 또 뭐 이렇게 어울려 다니고 술 먹고 놀고 이런 것도 안 좋아하고 그냥 집돌이라서 가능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렇게 따지면은, 인생이 너무 진짜 막 바람 한 점 없는 호수의 물결 같은 삶이긴 한데, 저는 또 그걸 좋아하나, 그걸 그렇게 하는 걸 좋아하나 봐요. 막 요동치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늘 하던 거 쭉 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음식도 막 늘 먹던 거 먹고 막 가끔 이제 다른 음식도 먹긴 하는데, 저는 이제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사람마다 기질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이 돌처럼, 그죠? 돌도 막 제각각이잖아. 각양각색하고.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똑같은 돌을 본 적이 없습니다. 다 달라. 다 이제 특색이 있어. 사람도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각자의 그런 특색이 있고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걸 또 제가 좋아하거든요. 사람 지나가는 거 구경하는 거 엄청 좋아했어요. 어릴 때. 그거 보고 있으면 재미있어. 그렇게 다 달라. <laughs> 네, 겉으로 봤을 때랑 우리 좀 다르지만 또 이래 알고 나면은 사람들마다 그 특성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또 겉으로 봤을 때도 다 그렇게 다 달라. 비슷한 사람들이 있기야 하겠지만 완전 똑같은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그것도 또 인간의 특색이죠. 하긴 모든 생명체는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막 공장에서 찍어내는 기성품 말고는 다 다르지 않습니까? 생명체든 뭐 이런 자연에 있는 돌, 나무, 풀 이런 것들도 그죠. 다 비슷해 보이지만 살펴보면 다 다르다. 근데 그 와중에서도 이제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성향은 조금씩 이제 맞고 안 맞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성격 급한 사람하고는 저는 안 맞네요. <laughs> 제가 좀 느긋해서 그런지 같이 다니면 좀 피곤하더라고요. 저는 좀 느긋하게 구경하고 보고 하고 싶은데 안 그래. 뭐 성격 급하면 막 와서 보고 봤다, 야 가자, 다른 데 가자, 막 밥 다 먹고 바로 나가고 막 <laughs> 차 빨리 먹고 나가고 <laughs> 힘들더라고요, 같이 다니니까. 야, 이돌도 예쁘네. 아, 그래, 쓰레기도 줍고 이런 돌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아, 좋아. 너무 느긋하고 좋아.
스티로폼 조각도 있다. 우와. 그래. 요거 하나 내가 쓰레기 하나 주웠습니다. 스티로폼 조각. 저번에 왔을 때 그 예쁜 돌 줍고 제가 기분 정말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디 놔두고 놔둘까 고민을 하다가 제 지우개 받침 위에 같이 올려놨습니다. 돌 다시 보니까 진짜 운치 있더라, 돌이. 아, 무늬가 진짜 좋아, 좋아. 너무 좋았어. 정말 좋았어. 쓰레기가 좀 많이 안 밀려와 있다. 그러나 할 일이 없다. 그래, 뭐 욕심 부리지 말고, 아이고, 천천히 하자. 욕심 없는 인생을 살고, 욕심 없는 하루를 보내고, 욕심 없는 마음으로 쓰레기를 줍고, 여유를 즐기다가 가자. 통영이, 역시 이 조광이 좋습니다. 보세요. 좋죠. Good morning, 동피랑. 야호! 야호! 기분이 산뜻하다. 뭐 따뜻함과 약간 시원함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남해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남해 쪽이 좋은 게, 며칠 전에 아는 작가 친구가, 작가 동료가 전시를 한다고 해서 진열하는 거 좀 도와주려고 해서 갑자기 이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전화 받고, 아, 그래도 알겠다. 내가 도와줄게. 나중에 제가 좀 도움받은 일도 있고, 그래서 남해에 가서 이제 도와주고 왔거든요. 근데 남해가 확실히 좋긴 좋더라고요. 멋져. 바다도 좋고, 하늘도 좋고. 와, 군 비행기가 지나갔다. 이런. <laughs> 그날이 이제 태양이 좋았어. 날씨가 좋았어. 그러니까 바다 빛깔을 진짜 완전 녹색, 푸른 녹색빛이 쫙 나는 게 정말 좋더라고. 근데 푸른 녹색빛이 나려면은 이렇게 마주보고 있으면 돼, 태양이. 태양을 등지고 이렇게 바다를 봐야 푸른 빛이 나고 녹색빛이 쫙 보이거든.
빛에 반사돼서 그 색이 보이는 거죠. 남해가, 남해 섬, 남해도 좋긴 좋더라고요. 좋아. 예전에 가봤을 때 남해에서 살면 좋겠다 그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막상 살려고 하니까 남해는 좀 교통도 별로 안 좋고 편의시설도 그렇게 좀 좋지 않아. 슈퍼도 많이 있지 않고 그래서. 근데 통영은 딱 좋더라고. 통영이 딱, 그래. 야, 대중교통도 괜찮고 편의시설도 괜찮고 그래서 제가 여기 살면 너무 좋겠다. 경치도 좋고 바다도 가깝고. 이제 봄이 오면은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은 한산도에 한번 가야겠습니다. 섬여행 다니면서 도시락 사들고 다니면서 도시락도 까먹고 통영 섬도 돌아다니고 일단 한산도를 한번 가야겠어. 한산도 가서 제가 좋아하는 이순신 장군님한테 가서 문안 인사를 좀 드려야겠습니다. 좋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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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쓰레기가 뭐 그렇게 많지 않은데 욕심 부리지 않고 느긋하게 쓰레기 좀 줍고 오겠습니다. 자, 야호! 그러나 쓰레기 주우러 왔다. <laughs> 다만 쓰레기 줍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와서 여유로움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죠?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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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줍고 싶다. 아우, 아우. 자, 좋습니다. 그러나 느긋한 마음으로 쓰레기를 줍고 오겠습니다. 자, 쓰레기는 주울 만큼 주웠습니다. 그러나 오늘 욕심 없는 마음으로 쓰레기를 이제 조금만 줍고 가는 줄 알았는데 뭐 떠밀려온 좀 스티로폼 조각이 있어서 그거 넣으니까 좀 찼습니다. 그래, 요 정도 하면 됐다. 많이 주울 필요 없다. 욕심 부리지 말고. 근데 갑자기 막 쓰레기 줍다가 보니까 오늘 이상하게 막 소라랑 조개 껍질이 많이 밀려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주웠어. 요거 쫙 가져가서 그러나에 진연하거나 뭔가 필요한 것에 딱 쓰겠다. 얘 막 깨지고 그랬는데 그것도 괜찮습니다. 깨진 것도 깨진 것대로 매력이 있네.
발상이잖아. <laughs> 깨진 건 깨진 것대로 좀 예뻐 보이더라고. 바람이 안 불어서 날씨가 따뜻하고 좋습니다. 겨울 태양 좋고, 물이 조금 빠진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아니, 여기 제가 촬영하면서 보니까 새 한 마리가, 갈매기인가? 하여튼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새 한 마리가 죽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시체가 여기 있길래 제가 그걸 이제 집게로 딱 집어서 바다에 딱 갖다 버리면서 혼자 속으로 그런 말을 했어요. 그래, 다음 생에는 특별한 걸로 태어나거라. 그렇게 딱 말하고 제가 또 쓰레기 주우면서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뭘로 태어나야 특별한 걸까? <laughs> 제가 제 입장에서는 그 새가 특별해 보이거든요. 근데 막 날아다닐 수 있잖아요. 자유롭게 하늘을. 말을 잘못했다. 특별하게 태어날 일이었다. 다 특별하다. <laughs> 저는 다음 생에 새로 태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 특별하게 태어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삶으로 다시 태어나면 좋지 않을까. 그게 가능하다면. 자기가 다음 세계에 뭘로 윤회가 만약에 윤회가 있다면 이번 생을 마치고 다음에 태어날 때 선택할 수 있다면 뭘로 선택할까? 다시 인간으로 선택할까? 아니면은 동물이나 곤충이나 이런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할까? <laughs> 제가 그런 상황이 안 되어봐서 모르겠지만 그렇게 된다면 또 재밌지 않을까? 아니면 그냥 정해진 대로 그냥 태어나는 건가? <laughs> 알 수는 없지만 이번 생은 욕심 없이 살다가 가기를 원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살다가 죽고 싶네요. 급사만 안 하고 그냥 조금 살다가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위암이나 폐암 이런 거 걸려서 죽음을 받아들이는 시간을 가지면 <laughs> 인생을 마무리하고 세상을 떠났으면 좋겠네요. 아, 좋다, 좋아. 그러나 쓰레기 줍는 거는 한 얼마 안 걸렸는데 조개 줍고 멍 따는 시간이 더 길었다. <laughs> 이제 저도 살살 정리하고 가게 가서 제 볼일을 좀 봐야겠습니다. 자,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야호! 야호! 야호!